영국의 예언가 파커는 또한 인류가 매우 중요한 시점에 도달했다고 말했습니다. 이 시점은 전환점이 필요한 순간입니다. 그는 한 영적 지도자가 등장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 지도자는 마치 슈퍼히어로처럼 인류를 영적 각성으로 이끌 것입니다. 그 지도자가 누구인지는 파커가 언급하지 않았지만 그는 이 인물을 동양의 성인이라고 표현했습니다. 과거 우리는 추배도의 사십칠 번째 그림에서도 동양의 성인이 나타날 것을 예언한 바 있습니다. 추배도에는 자미성명이라는 구절이 있어 후세 사람들은 이 성인을 자미성 성인이라고 부르기도 했습니다. 과거와 현대의 예언가들이 모두 같은 인물을 가리키는 것일까요? 파커는 강조했습니다. 모든 사람은 깨어나야 합니다. 이는 각 개인의 각성입니다. 이는 신에게로 돌아가는 순간입니다. 예언 속에서 인류가 수많은 고난을 겪게 되지만 미래는 밝을 것이라고 그는 말했습니다. 인류는 어두운 칼리 유가 시대를 벗어나 새로운 황금 시대에 들어설 것이라고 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예언이 점점 더 무서워지고 있다고 말합니다. 이천이십오 년이 정말로 새벽 전의 어둠 같은 순간이 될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